안녕하세요. 연서 다육맘입니다. 이렇게 화면이 좀 어두우신가요? 지금 아침나절이라 차광막에 가려서, 하우스 차광막에 가려서 아침에는 이렇게 좀 어둡답니다. 이쪽에는 해가 지금 들어왔는데 영상을 찍으면은 어둡게 보이는 것 같아요. 하늘을 한번 보여드려요. 굉장히 화창하고 구름 한 점 없는 날씨인데요. 저쪽에는 저희가 산이 있습니다. 이렇게 산이 있고 멀리 좀 뿌옇게 보여요. 오늘도 미세먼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쪽에는 이래 공사 중이라 이 영상을 담으면은 시끄러운 기계 소리가 많이 들어가요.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여기 앞에 방울복랑이나 여기 복랑이들을 요 앞에 요 집합시켜 봤는데요. 요 뒤에 복랑이들은 그냥 방울복랑이에요. 방울복랑들은 제가 한번 영상에 다룬 적이 있죠. 그래서 요 아이들은 지금 한번 스프레이를 한번 해줬습니다. 스프레이를 해줬더니 이렇게 더 포도알처럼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보이죠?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이들은 밖에서 노지에서 그냥 햇빛 다 받고요. 그냥 오는 비 다 맞고 그냥 그렇게 키웁니다. 저는 그냥 배수만 잘 되게 흙배합을 해주시면은요, 이 아이들 노지에서 그냥 다른 아이들하고 똑같이 이렇게 키우면은 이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답니다. 이렇게 타글타글하게 포도알 같죠. 이렇게 요즘에 오는 비 얘네들 다 맞았습니다. 봄비는 맞으면은 아이들이 면역력도 높아지고 사람도 잘 먹고 잘 먹으면은 건강해지듯이요. 그리고 영양제도 건강해지라고 먹는 거잖아요. 얘네들도 똑같습니다. 인위적으로 저희가 주지는 못하지만은 빗속에 있는 그 영양질들을 먹고 얘네들이 더 건강해지고 면역력도 높아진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요 위에 자구들을 그냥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모르겠어요. 네, 그늘이 지네. 이거 자구들을 그냥 다 올리고 있거든요. 얘가 잘 보이네. 보시면은 여기 자구들을 지금 새 자구를 다 올리고 있죠. 이렇게 이쪽 아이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건강하게 아이들이 큰답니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자연인 것 같아요. 자연의 순리대로 그냥 애들도 배수층만 흙만 잘 이제 배합을 해서 물 내림만 좋게 하면은 이 아이들이 충분히 밖에 놔둬도 잘 큰답니다. 이렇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너무 과잉 보호하면은 얘네들이 더 못 커요. <laughs> 그냥 저는 이렇게 던져 놓습니다. 밖에다가. 여기도 보시면은 그냥 미어 터질 것 같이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오죠. 그냥 저희가 해준 거는 그 위에 요게 겨울에 요 아이는 해줬습니다. 겨울에 이렇게 노란 약을 위에다 요래 뿌려줬죠. 이 아이들은 동형종이라 겨울에도 계속 성장을 하니까 또 실내에서 또 영양분을 많이 섭취를 못한다 싶어서 제가 이렇게 해줬고요. 그리고 저는 칼슘제를 주기적으로 한 번씩 해주거든요. 한 달에 한 번씩, 한 달 좀 넘을 때도 있고요. 그렇게 한 번씩 칼슘제를 해준답니다. 저희 집 방울복랑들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다는 근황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얘네들을 올려놨고요. 요거 방울복랑금을 제가 한 두 번 올린 적이 있죠. 요 커팅해서 제가 물에다가 앉혀놓은 모습도 제가 보여드리고, 그랬더니 이제 댓글로 방울복랑은 물에다가 그렇게 얹어 놓으면은 물른다고 흙에다가 앉혀놓으라고 그러셔서 제가 얼른 그 물꽂이 했던 걸 제가 꺼내놨고요. 꺼내서 거의 한 달 말른 것 같아요. 한 20일 한 달 뿌리를 바짝 말랐습니다. 말라서 이렇게 흙에다가 앉혀준 지가 하우스 안에서 그랬으니까 이제는 뭐 거의 한 달 넘었죠. 한 달 넘고 거의 한 달 반쯤 된 것 같아요. 제가 명찰을 안 꽂아놔서 왜 안 했을까? 그렇게 됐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는 뿌리가 좀씩 나오지 않을까. 요 아이들 상태를 보면은 이렇게 여전히 원래 있던 그 잎장들은 물 반응을 못해서 요래 쪼글쪼글해졌고요. 그리고 그 제일 위에 끝에 올라오는 아이들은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장을 하는 반면에 그 자구마다 지금 그 잎장마다 다 자구를, 새 자구를 지금 올리는데요. 이쪽 아이도 보면은 요 끝에 살짝 그때 하나가 보이기는 했는데 지금 활성화돼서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답니다. 이쪽도 보면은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쪽 저쪽 다 자구를 올리고 있죠. 그리고 요 밑에도 보면은 지금 자구를 다글다글 달고 나오는데요. 여기도 그렇고 이쪽에도 요 안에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잎장들은 물 반응을 못하니까 다 도태가 되면서 거기에서 이제 자구를 하나씩 이렇게 올려주는 것 같아요. 이것도 안 보이시나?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요 자구에서 지금 잎장에서 요 자구를 달고 이렇게 나오는 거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저는 이 아이를 보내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이렇게 잎장이 물 반응을 못해서 이렇게 저렇게 다 해봤는데 안 돼서 나중에는 결국은 뿌리를 잘랐는데요. 이 아이도 데리고 와서 제가 흙갈이를 이래 흙에다 앉혀주고 나서 잘 성장을 했답니다. 성장을 하고 여름도 잘 나고 장마철도 잘 났죠. 잘 났는데 늦겨울부터 이 아이가 물 반응을 못하면서 이렇게 한쪽만 그랬어요. 처음에는 한쪽은 물 반응을 좀 하는 것 같았는데 점점점 이제 애들이 잎이 시들러 가니까 이렇게 나중에는 결국은 이렇게 뿌리까지 잘라서 제가 새 뿌리를 이렇게 받아주게 됐는데요. 그 박정훈 다육 채널에서 이래 보시면은 그분은 이 다육이를 많이, 이 방울복랑금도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키우신 지도 오래되시고 하셨는데 아이들이 이렇게 잠에서 깨어나지 못하면은 그럴 수도 있다고 그런 말씀을 하셔서, 아, 제가 너무 섣불리 얘네들을 뿌리를 잘랐나 싶은 생각이 들면서 조금 후회도 됐답니다. 왜냐하면은 뿌리를 보니까 뿌리가 멀쩡했어요. 상한 데도 하나도 없고 멀쩡했는데 애들이 물 반응을 못해서 그랬답니다. 2월 달에 그런 현상이 많이 나타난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희 아이들도 그런 경우가 아닌가 싶어서 조금 후회는 했답니다. 그렇지만 이미 물은 엎질러졌으니까 뿌리는 잘랐고요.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애들이 자구를 이렇게 올리는 거 보니까 뿌리를 지금 잘 내리고 지금 활착을 하는 중인 것 같습니다. 아직 활짝 피지는 않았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올리고 요 우에가 이제 물 반응을 해서 요래 통통해지는 모습 보니까 이제 뿌리를 잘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아이는 원종복랑금이죠. 요 원종복랑금도 똑같이 방울복랑금처럼 진짜 이 아이는 성장 속도가 빠르잖아요. 그래서 무럭무럭 잘 크다가 똑같이 이 아이처럼 잎장이 마르면서 물 반응도 못해서 그 아이는 결국은 보냈습니다. 보내고 제가 그 아이는 조금 제가 초창기는 아니죠. 초창기는 아닌데 작년 가을쯤에 제가 사왔는데 조금 비싸게 줬죠. 그때 25,000원 준 것 같은데 그 아이는 보내고 지금 원종 복랑금 가격이 많이 내렸잖아요. 이 아이가 이렇게 자구를 다글다글 달고 요런 아이인데 제가 10,000원 주고 데리고 왔거든요. 이렇게 좋은 아이를 제가 10,000원 주고 데리고 왔답니다. 그래서 데리고 와서 분갈이를 해줬는데 분갈이 해준 지 그지 한 20일? 20일 됐나봐요. 그래서 뿌리 활착을 해준 것 같아서 요전번에 비도 한번 맞췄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뿌리 활착을 잘 해서 이렇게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잎장을 만져보면은 탱탱하니 시들시들하지 않고 이렇게 탱탱하답니다. 요 자구들도 이렇게 잘 키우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저도 그 보낸 아이가 너무 아까워서 참 제가 무식하다 보니까 <laughs> 얘네들에 대해서 잘 키울 줄도 모르면서 초창기에 덜렁 사가지고 그 비싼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이렇게 아이들을 고생시키고 하나는 보내고 조금 안타깝죠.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요래 위에 방울 복랑이들 같은 경우에는 참 키우기 무난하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저 환경에 딱 맞게 아이들이 잘 커주고 이렇게 예쁘게 커줬는데 요 금 종류들은 조금 틀리답니다. 그래서 초보 다육님들은 선뜻 처음에 사지 마시고 조금 다른 아이들 조금 키워보시고 요거를 사시는 거를 저는 제 경험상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겨우 살아나기는 했지만은 잘 커주기를 바랄 뿐이고요. 이 아이는 이제 뿌리 활착을 해서 잘 크는 것 같아서 지금 한 시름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은 제가 여기 지금 차광막 안에 지금 놓고 키우는데요. 요 앞에 두 아이는 차광막 앞에 두고 키우고요. 이제 한여름에는 반 그늘에서 제가, 아니죠. 한여름에는 얘네들이 동형종이니까 이제 반 그늘에다 갖다 줘야 되겠죠. 놔줘야 되겠죠. 말이 자꾸 꼬여요. 네, 그렇게 이제 잘 키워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방울복랑 종류들을 이렇게 데리고 소개 한번 시켜드려 봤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요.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